안녕하세요. 3분 사활입니다. 오늘도 절묘한 사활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. 문제를 한번 보시면 이 같이 엉켜있는 흑돌은 이 세수로 고정되어 있죠. 백은 그것보다는 수가 많아 보이는데요. 흑선으로 백을 두 수까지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그럼 평범하게 이곳 한 점을 잡아볼까요? 백은 있고 흑이 딸 때 이것을 가만히 있게 되면 백은 4수, 흑은 3수죠. 수순을 좀 더 이어가봐도 이런 식으로 흑이 잡힌 모습입니다. 그렇다고 여길 끊어도 백은 가만히 따면 이건 딱 봐도 백의 수가 훨씬 많아 보이죠? 이거 역시 실패입니다. 그럼 뒤에서부터 이렇게 수를 조이고 싶어도 백이 이 자리를 두는 순간 이건 그냥 살아버리죠. 그래서 수싸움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정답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정답은 이것을 가만히 빠지는 수입니다. 백은 여기서 두 가지 응수법이 있겠는데요. 우선 이것을 이어서 받아보겠습니다. 이때 흑이 따내면 백은 가만히 이어서 아까 처음에 살펴봤던 실패도랑 동일한 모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흑도 여길 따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찝는 수가 좋습니다. 백은 이렇게 발버둥을 쳐봐도 결국 두 수밖에 안 되죠. 이건 흑이 잡는 모습입니다. 네, 그럼 백도 여기서 뒤에서 받아볼까요? 흑도 여기서 그냥 따내고 이렇게 진행이 되어선 아까 그 네수, 세수 모양이 되는데요. 여기서 흑도 좋은 수가 이 장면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뒤를 이렇게 찝는 것이 또 절묘합니다. 아까 두 점 모양이었을 때는 쉽게 보였는데 이렇게 세 점일 때도 성립하는 게 참 신기하죠. 백은 따낼 수밖에 없고 흑은 이렇게 치중을 가게 됩니다. 백은 다른 방법이 없죠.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역시 흑이 한 수 빠른 수상전이 됩니다. 네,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흑이 이렇게 한 점을 잡았을 때 백이 끝까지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으러 간 게 아니라 그냥 이어서 잡으러 간 이유를 아시겠죠? 한 번 더 단수를 쳤으면 역시 찝어서 이런 수순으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였습니다. 흑도 그래서 아래쪽으로 단수를 쳐서 백이 일선으로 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게 유도를 한 뒤에 이런 모양으로 잡으러 가는 게 오늘의 정답이었고요. 참 수순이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